두카티 멀티스트라다 구오공이 새로운 이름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멀티스트라다 브이투가 바로 새 이름인데요. 마치 파니갈레 브이포가 나오고 그 후에 파니갈레 구오구가 파니갈레 브이투로 명명된 것처럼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인 느낌은 이전 모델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사실 외관적으로 큰 변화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시트와 그 아래에 위치한 rear fairing입니다. 시트가 마치 멀티스트라다 일이육공 on-road 버전과 같게 바뀌었습니다. 넓고 평평한 모양으로 수정되었는데요. 서서 탈 때 시트를 holding하기 좋게 하려고 통 시트로 카울 없이 만들어졌던 rear 섹션이 멀티스트라다 일이육공처럼 바뀐 겁니다. 작은 부분이긴 하지만 이제 좀 더 on-road touring 바이크다워졌고 훨씬 더 세련되어 보입니다. 초기 연식인 이천십칠 년식 멀티스트라다 구오공과는 이제 많이 달라져 있는데요. 멀티스트라다 엔듀로의 작은 버전같이 좀 더 와일드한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완전히 on-road touring 바이크 역할로 방향성을 굳힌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전 연식 대비 차량 중량을 무려 오 킬로그램이나 줄여서 건조 중량 기준 이백 킬로그램을 넘지 않습니다. 백 마력 초반으로 엔진 출력이 그리 높지 않기 때문에 오 킬로그램 정도 줄어든 것만으로도 훨씬 다루기가 좋아졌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다루지는 않지만 엔진과 다양한 파츠에서 살을 뺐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트 높이를 기존보다 십 밀리미터 낮췄습니다. 또 스텝에 앉았을 때 땅까지 닿는 leg curve를 사십 밀리미터 줄여서 발착지성이 더 좋아졌습니다. 시트 형상을 보면 확실히 전보다 갸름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ergonomics를 수정해서 타기 편하게 개선했다고 합니다. 말하자면 탑승 포지션을 기존보다 더 넉넉하게 확장한 것인데요. 시트에서 스텝까지 거리를 십 밀리미터 넓혔기 때문에 무릎이 덜 접혀서 편안하게 장시간 라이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단신 라이더를 위해서 low 시트와 low 서스펜션 키트로 무려 칠백구십 밀리미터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touring 바이크인 만큼 사이드 케이스, top case를 포함하면 광활한 수납 공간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기존과 동일해 보이는 부분인데요. 엔진 부분도 크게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street 모델에 주로 쓰이는 테스타스트레타 십일 도 엔진으로 구백삼십칠 씨씨 배기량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semi active skyhook 시스템으로 일종의 전자제어 서스펜션입니다. 버튼으로 preload 같은 간편한 세팅이 가능합니다. 또한 브레이크에는 코너링 에이비에스도 기본으로 포함되고 있습니다. 등화류로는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 그리고 taillight를 장착하고 있는데요. 계기판도 full color 티에프티 계기판으로 반응성이 매우 빠르고 고화질입니다. 핸들 스위치에는 야간에 찾기 쉽도록 백라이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top case나 heating grip, center stand 등 다양한 액세서리 옵션을 장착할 수도 있습니다. 멀티스트라다 브이투로 이름을 바꾼 두카티, 같은 장르의 멀티스트라다 브이포가 등장하면서 이제 이 녀석이 유일한 이기통 멀티스트라다가 되었습니다. 자세한 제품 사양은 뒤에 나오는 화면을 통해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